안녕하십니까. HaneulBaram교회 전성환 목사님 그리고 귀한 성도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또 비가 많이 오는 날씨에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요? 남아공은 이제 겨울의 끝자락에 있지만 여전히 춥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비전과 또 기도 제목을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 제가 있는 남아공 땅에 블레슈와 선교센터, blessing과 예수와, blessing과 축복과 예수님을 합친 단어인데요. 블레슈와 미션센터가 지금 열심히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모든 청소년들을 복음화하는 그것을 꿈꾸면서 또 그들에게 제자화하는 것을 꿈꾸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기도해 주시고 또 재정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블레슈와 선교센터 리모델링뿐만 아니라 남아공에서 하고 있는 다양한 사역들이 있는데요. 거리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또 청소년들을 돕고 어린이들을 돕고 또 교회를 목회하고 또 교도소 사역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런 사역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와 아내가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잘 사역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아버지 학교 30주년이 있어서 우리 현재 형제 한 분과 함께 한국을 일주 정도 방문하게 되는데 또 안전하게 잘 방문하고 또 한국 남아공에 와서 계속해서 이어서 사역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늘 항상 기도 안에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